자, 그 다음에 I, J제. J 해보겠습니다. 쭉 가보세요.
딴, enter.
자, 1, January.
January.
January가 뭡니까?
1월?
그렇죠. 왜 January가 1월이 됐다?
왜 January가 1월이 됐냐고요? 응?
얘 January가 그 야누스에서 나왔대.
응. 야누스?
야누스라고 하나?
야누스?
아니, 그러니까 야가 Janus
응,
정도 되겠지.
야누스?
야누스라고 읽는데 J가 야로 읽는 거야.
응, 응, 응.
야누스, 얼굴이 양면으로 돼 있는 걸 야누스적이다 이런 말이 있어.
양? 응,
얼굴이 어떤 자꾸 바뀌는 거 있잖아.
응,
요렇게 착한 놈이 됐다가 나쁜 놈이 됐다.
응, 응. 아, 양주.
아무튼 그리스 신화에 야누스라는 신이 있대.
응, 응,
그러니까 1월이 뭐냐면 12월 달하고 새해 바뀌는 거하고 양면이 되잖아.
응, 응,
그래서 이제 됐대. 그래서 야누스라는, 야누스에서 이제 양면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 이래갖고 1월이 나왔답니다.
음.
Now, the first month
Now the first month of the year.
of the year. 잘하네.
이것도 패턴이 다 있죠.
그러니까,
1월 그 첫 번째 달, 그 해의
그렇죠. Two, job.
job, 일, 직업, noun, regular, pay, paid,
Job 뭡니까? 그렇죠. Noun, regular, pay, paid, employment,
paid, 뭐야, 이건가?
paid, P-A-I-D, paid, 그렇지.
P-A-I, I구나.
Employment,
Employment, 대충 직업하자. Regular, 일정한,
Regular가 뭐야? Regular. 그렇지.
일정한 지불로 고용들, 지불 고용,
그렇지. 일정하게 지불된 고용. 그러니까 고용을 했는데 일정하게 돈을 준다 이런 말이야. 자, example. She has a good job.
Has the good job.
Has a good job in a bank.
Has a good job in a bank. 그녀는 가졌어요. 가지고 있어요. 한 좋은 일을 한 뭐야, 그 은행에서.
그렇죠. 그렇지. Three, join.
Join.
Join이 뭡니까?
뭐야, 가입하다, 들어가다.
그렇죠. Verb.
Verb.
To come or bring together.
To come. Bring. Together.
대충 그냥 들어가다. 들어가다보다 높은데. 그냥 하다.
결합하다.
결합하다.
가장 기본도 join은 결합하다에서 가입하다 들어가다.
아,
아무튼 그렇게 나왔어.
결합, 아, 오다. 아, 또는 같이가 구하다. 아, 같이.
그렇지. 자, example. Join this pipe to this other one.
Join this pipe to the other one.
To the other one.
결합해.
잘하네.
이 배관 관을 그 다른 하나로.
그렇지. 다른 것과 다른 또 하나로.
그러고 보니 마리오 배관공이었는데.
자, four. Joke.
For joke.
Joke가 뭡니까?
뭐 거짓말이야? 뭐야?
조크가 무슨, 야, 조크 잘하네, 그럼.
유머?
어?
조크 유머.
그렇지, 그렇지. 거짓말은 영어로 뭐야?
Lie.
그렇지. 아이, 좋죠. Joke. Noun. Anything.
Noun anything.
Said.
Said
Or done.
or done
To cause.
to cause.
Laughter.
Left.
Laugh s. Laugh s.
Left.
Laugh. Ro, laugh. L A U G H T E R.
L Ear.
Laugh. Left.
웃음.
그렇지. 잘하네. Or amusement.
Or amusement.
자, 해석해 보세요.
아, 유머도 뭐야, 유머가 원래 있는 거야?
농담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농담.
가장 그 직역이 농담이야. 유머라는 말은 따로 있잖아.
Anything. 아무것.
그렇지.
말해진. 또는 뭐야, 끝나? 그냥 했던?
했던, 뭐,
일으키려고. 웃음, 웃음,
Laughter가 ER이 붙었잖아. Laugh가 웃다 이런 말이야.
더 웃다.
Laughter가 더 웃게 이런 말이야.
게 또는 amusement.
Amuse가 뭐야?
뭐지?
아, 전에 나왔다 이거.
Amuse 그 한자어로 어려운 말 있었는데 그 유흥.
그러니까 유흥, 뭐 즐김, 뭐 아무튼 유흥이라고 해도 돼. 그러니까 약간 흥겹게 하는 걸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고 농담을 던지잖아. 자, example.
Example.
I was laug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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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라 하나?
I was laughing, laughing, laughing.
Laugh. 아까 이 laughter 이건 L A U G H I N G. Laugh라고 하는데.
Laugh, laugh.
Laughing because she just told me
Because she just told me
a very funny joke.
a very funny joke. 나는 웃고 있었어요.
뭐야, 왜냐하면 그녀가 그냥 just 바로 말했어요. 나에게 한 매우 매우 웃긴 농담을.
말했기 때문에 웃고 있었단 말이야. 5. Journal.
Five journal.
J-O-U-R N-A-L, journal.
날,
Journal이 뭡니까?
Journal이 journal.
Journal.
이게 여행인가? 여정? 아닌데.
그 저널이, 저널리즘 그런 말 들어봤나?
저널, 저널. 들어봤어요.
저널리즘이 뭐냐면, 그, 어디고?
뭐 기자 그쪽인가?
그래, 기자 요쪽에 뭐, 그 기자의 뭐 양심 같은 걸 저널 하는데, 맨 처음 놓은 뜻이 하루, 매일마다 이런 뜻에서 나왔대.
하루?
그래, 일지라는 말로 놨다가, 그 날마다 되는 것 해가지고 신문이 됐는 거야. 그러니까 신문이나 이런 거 매일마다 오잖아.
그쵸. 날마다 오죠.
그리고 일주일에 또 한 번 오는 거, 뭐 그래, 잡지, 뭐 이런 식으로. 뭐 아무튼 그렇게 말이 바뀌었대. 자, 가장 기본 뜻이 이제 일기라는 뜻이야. 일지, 일기. Noun, a daily, diary, diary가 맞나?
No. Daily, daily, diary, di, I, L, Y, L, R, A, R, Y,
Diary. Diary, diary. D-I-A-R-Y. D-I-L-R-Y, diary. 자, 해석해 보세요.
아, 일기? 다이어리도 일기 아닌가?
그 앞에는 저널을 일지라고 하고,
일지?
뭐 일기도 맞는 말이야. 근데 이제 굳이 한다면 뭐,
그럼 다이어리가 daily에서 왔었나?
다이어리가 전에 했다.